매미가 이 주 남은 행복을 부르짖는 팔월 육일, 푸른해가 성주군 종합사회복지관에 행복을 찾아주러 방문했다. 오늘도 어김없이 짐을 옮기며 분주하게 움직이는 푸른해 멤버들과 복지관 직원분들이시다. 공연 때 필요한 소품들과 장비들을 세심하게 체크하며 셋업을 진행한다.
얼굴 수고해. 어.
여기로 와서요?
여기 끄면 해.
안 내려가고 그냥 그 자리에서 봐요. 여기가 만약에 자리라고 하면
어찌나 꼼꼼하게 체크하는지 이빨까지 체크하는 다영.
아, 이거 구멍 뚫렸네. 깨졌네.
복지관 담당자님께서 더운 우리를 위해 음료를 준비해 주셨다.
언니 옷 안 다렸죠 아직? 못 다려 지금. 나 죽어. <laughs> 대표님 커피 아이스티.
너희 탈 텐데 선스틱 발라볼래? 이거 아무렇지도 않은데?
뭐야?
와, 대표님, 그 선스틱 뭐예요?
선크림을 잘 챙겨 바르지 않는 대표님을 위해 원이 선스틱을 선물로 주었다고 한다.
하나도 미끌거림이 없어.
광고주님 보내주세요.
와, 와, 이 하나도 번들거림과 미끌거림이 없어 보이는 이 선스틱 누가 선물해 주셨어요?
<laughs> 보내주세요.
어우, 아유,
이거 진짜로 광고 아닙니다.
바로 임원.
관리 잘하는 임원, 임원이라고요?
원희가 준 거 아니야?
맞아.
나도 있어.
아, 형도 받았어?
어.
어, 그렇게 배려심도 넘쳐.
되게 좋아. 집에서 막 바르고 그래.
너 발라볼래?
원희가 이거 형들한테
어, 줬어. 우리 너무 안 바르니까.
나 그거 나 장가 갈 뻔했잖아.
난 못 받았는데.
형주만 못 받은 모양이다.
선스틱하고 똑같은 걸 사야겠네.
원희 원희 아무거나 안 줘.
음, 난 못 받았으니까.
붙이라고요?
청테이프.
오! 깨졌다. 웃지마, 씨.
띠로리. 타이밍 대박이다.
나 오늘 좀 망가졌어. 뭐 하면 안 될 것 같아.
엄청 길지. 응.
관객들을 맞이해줄 선캐처와 비닐을 세팅한다.
많은 업무가 생겼네.
와.
어, 이거 찍어주세요. 표, 표정을 찍어주세요. 표정을 찍어주세요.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지금 저 위치에 혹이 났다.
이 아마추어들.
석진은 프로다.
그렇지. 이렇게.
이게 연결돼 있어서 노래가.
자, 그럼 지금부터 푸른해 빛그림
해주세요.
어느덧 관객을 맞이할 준비가 끝나고 첫 번째 관객이 행복을 찾으러 찾아왔다.
안녕.
연이어 자리를 채우기 시작한 어린이 관객들과 엄마 아빠 관객. 이번 관객들은 활기가 넘치는 아이들이다.
자, 우리 친구들 공연 볼 준비 됐나요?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푸른해 빛그림 행복을 찾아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솔의 멘트와 함께 공연이 시작되었다. 성주의 어린이 관객들은 정말 순수한 친구들이었다. 스스로의 감정을 가감없이 내보내는 그런 친구들. 예쁘면 예쁘다고 표현을 하고 재밌으면 크게 웃는 그런 친구들을 보며 이 일을 하는 우리는 저런 마음을 덜 잃어버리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나무들 사이에 숨어있는 매미들의 활기찬 소리처럼 우리에게 얼마 남지 않은 어린아이의 모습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든 이번 공연이었다.
우리 친구들 공연 재밌게 봤나요? 어, 좋아요. 자, 우리 지금부터 체험을 해볼 건데 화장실 가고 싶은 친구들 다녀오고 물 마시고 싶은 친구들 물 마신 다음에 차례대로 우리 저 뒤에서 체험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아, 좋아요. 뒤에서 지키는 친구들만 선생님이 시켜줄 거예요. 자,